안녕하세요. 두두두두 헬기TV입니다. 어제 트리스탄 어려움 공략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 사이 패치가 되어 공략이 안된다고 해서 다른 공략을 준비했습니다. 루디로 트리스탄 주변을 돌아줍니다. 그럼 나머지 원거리 딜러들이 딜을 넣습니다. 트리스탄이 중앙으로 점프를 하죠. 루디는 공격을 하지 않고 최대한 보스에게서 떨어지세요. 보스가 중앙 점프 공격을 하면 이동 속도가 느려집니다. 느린 걸음으로 도망다니세요. 한 번 더 중앙 점프 공격 후 지진강타를 시전했습니다. 이때 주변에 돌이 생성이 되는데 뒤에 동그란 원안으로 대피하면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다시 루디로 도망다녀주세요. 트리스탄 점프 공격 후 영웅들이 한 곳으로 끌어당겨집니다. 이때에도 루디는 공격을 하지 않고 느린 걸음으로 최대한 멀리 이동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트리스탄 주변으로 파편이 터지는데 이때 모든 영웅 공격을 멈춰주셔야 합니다. 파편 폭발 후 1초 뒤 데미지 반사가 5초 동안 적용이 됩니다. 트리스탄 체력바 밑에 보면 파란색 스킬 아이콘이 사라질 때까지 절대 공격하지 마세요. 저처럼 폭딜러들은 한방에 죽어버립니다. 5초 뒤 아이콘이 다시 사라지면 다시 딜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뱅글뱅글 돌아주세요. 트리스탄의 범위 공격에 원거리 딜러가 들어가면 한방에 죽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크게 돌아주면 됩니다. 다시 중앙 점프 공격 후 다 끌려갔습니다. 루디는 트리스탄에게서 최대한 멀리 이동시키고요. 지진강타 시전 시 돌 뒤로 재빨리 숨어주세요. 두 번째 반사 스킬을 트리스탄이 시전했습니다. 저는 파편이 폭발하는 것을 보고 바로 집결을 사용하여 공격을 멈췄습니다. 이번에는 코제트가 죽지 않았네요. 시전 스킬을 피하고 다시 루디를 돌아 나머지 딜러들이 프리 딜을 넣도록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두두두두 헬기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게 사실이야?